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. 오늘 본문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팔 절은 팔 절에서 십 절 재림에 관한 교훈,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재림을 위한 준비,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마지막 권면입니다. 우리가 재림이 늦어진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영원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천년은 하루와 같습니다. 하나님의 관점에서 재림을 이해해야 합니다. 첫째, 우리가 보기에 재림이 더딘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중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 둘째, 재림은 도둑같이 임합니다. 도둑은 예고하지 않고 몰래 옵니다. 재림의 시와 때도 아무도 모릅니다. 셋째, 재림의 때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. 세상의 모든 일, 우리가 한 모든 일이 낱낱이 드러나 심판받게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? 첫째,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준비해야 합니다. 둘째, 심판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을 사모해야 합니다. 재림의 때 심판은 새로운 시작을 위해 필요 불가피한 것입니다. 그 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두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. 재림을 두려워하지 말고 사모하세요. 셋째, 그날을 기다리며 힘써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. 넷째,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. 재림이 더딘 것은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기 때문입니다. 이 기간 우리는 복음을 전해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고 구원받게 해야 합니다. 다섯째, 어려운 성경 말씀을 억지로 풀면 안 됩니다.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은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실 것이고 그때 저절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. 억지로 성경을 풀다 이단에 빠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. 베드로는 편지를 마무리하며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. 첫째, 거짓 선생들을 조심하라. 둘째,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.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면역력을 키워서 더 건강해지는 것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의 양식을 많이 섭취하고 더 건강해지시길 축복합니다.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. 재림을 사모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거룩한 삶으로 재림을 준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며 그 기간 동안 복음과 생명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